따뜻한 4월 첫날, 벚꽃이 드디어 만개했다는 소식을 듣고 게으른 몸을 일으켜 봄날 첫 라이딩을 나섰습니다. 제가 등산을 싫어하긴 하지만 광주에 사는 동안 꼭 가봐야 할 몇몇 곳 중에 산이 서너 군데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등산을 좀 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목적지인 무등산입니다. 무등산에 가기 전에 벚꽃으로 유명하다는 조선대학교 캠퍼스를 돌아보고 점심도 먹기로 했습니다. 돈가스집에 왔습니다. 소바. 감사합니다. 소바. 무등산 등산 루트는 여러 곳이 있는데 무등산의 하이라이트인 서석대와 입석대를 볼 수 있는 코스 중에 짧은 코스인 수민탐방지원센터 쪽으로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수민탐방지원센터는 전라남도 화순에 있습니다. 조선대에서는 약 20km 정도 거리입니다. 화순으로 접어드는 진입로부터 벚꽃잔치가 벌어집니다. 여기가 진짜 벚꽃 맛집이네요.
수민탐방지원센터까지 올라가는 길이 너무 예뻤습니다. 오늘 날 정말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수민탐방센터로 가려면 목적지를 너와 나 목장으로 설정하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좁고 아주 가파른 산길이 이어지는데 오토바이로 가려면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비포장길이라 더 위험합니다.
네, 오토바이 여기 주차해 놓고 이제 갑니다. 제가 가야 될 곳은 중머리재라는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장불재라는 곳으로 가면 서석대 저 앞에 보이네요. 저희가 아마 입석대, 서석대 이쪽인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면 제일 단거리고 이쪽으로 가면 조금 돌아가는 길인데요. 이쪽으로 가면서 보이는 저쪽 view가 좋다 그래서 일단 중머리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속 내리막길이라서 왜 내리막길인가 했더니 농장을 아마 지나쳐 가려고 그런가 봐요. 여기 이제 위로 올라가는 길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중머리재 1.9km, 이쪽 길 따라서 1.9km니까 등산을 하려는 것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경치 좋은 곳이 다 산에 있으니까. 전라도에서 지금 살고 있으니까요. 이 무등산이랑 또 잔도길이 유명하다고 하는 용궐산, 순창, 그 다음에 저기 영암 월출산, 이 정도만 가볼 생각입니다. 저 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사실. 벌써 숨차요. 좀 늦게 출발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길을 걸어간 사람이 저밖에 없네요. 근데 중머리 재면 언덕인데 오르막길을 많이 걸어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어디가 언덕인지 잘 모르겠어요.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것인지. 지금 한 1km 온 것 같은데, 2km 중에서 방금 1km 온 것 같은데 하고 한 1분 걸었는데 진짜 1km 왔네요. 1km 남았네. 작은 개울이 나왔어요. 아이고. 시원하다. 예. 여기 날파리들 막 각다귀들 계속 귀에 웽웽거리는데 콧구멍에도 들어가고, 짜증나 죽겠네. 오랜만에 등산했더니 얘들이 되게 왜 이렇게 거슬리죠? 다 왔나? 중머리재. 여기가 중머리재인 것 같아요. 이제 저 끝까지 올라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맞네. 여기가 중머리재네. 아이고 죽겠다. 와, 진짜 저질 체력. 여기 올라오니까 사람이 갑자기 많아졌어요. 다 반대편에서 왔나봐. 죽겠다. 여기 갈림길이 많은데 저는 장불재 쪽으로 갑니다. 장불재 쪽으로 가다가 장불재로 가는 게 아니라 중봉 쪽으로 갈 거예요.
네, 여기가 중봉이랑 장불재 가는 길 갈림길인데요. 저는 중봉 쪽으로 갑니다. 1km 정도 걸어가면 됩니다. 저 뒤에 걸어가시는 분들 할머니들이신데 엄청 잘 걸어가시네. 아, 나 왜 이렇게 힘들지? 아, 하체부시 진짜 너무 힘드네. 조금밖에 안 올라왔는데 죽겠습니다. 아휴, 준혁이 살려. 혹시 저기가 중봉이라는 곳일까요? 저까지 올라가야 되는 것일까? 진짜로? 아니라고 누가 말 좀 해줘요. 살려주세요. 죽겠습니다, 진짜. 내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무리한 심장, 무리한 산행, 심장마비, 심장. 네. 아직 꼭대기가 아니네. 아, 저까지 올라가야 돼. 미치겠네, 진짜. 저기는 저기 제가 올라온 데가. 여기까지 올라왔어. 지금 여기 올라왔어요. 와, 진짜. 아, 와, 어지러워. 아, 미치겠다. 아, 너무 힘드네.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도를 보니까 아직 한참 멀었더라고요. 그 입석대, 서석대 그쪽으로 가려면 한참 멀었어요. 여기 중봉을 올라간 다음에 또 좀 내리막길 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되더라고. 한 200m. 아휴, 그래도 여긴 예쁘다. 이게 그래도 그 주상절리 형태를 갖추고 있네. 여기도 조금 예쁘네요. 암벽이. 꽃도 좀 피었고. 근데 진짜 체력이 너무 저지, 너무 저지. 큰일 났어요. 이래가지고 될 일이 아니다. 오늘 좀 미세먼지가 약간 보통에서 좀 나쁜 수준이라서 날씨가 별로 안 좋아. 바위 틈에 좀 쉬어야겠어요. 저까지 올라가야 되나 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저기 표지판 보이죠? 아마 이걸 넘어가지고 밑으로 쭉 내려간 다음에 다시 올라가요. 지도를 보니까 그렇더라고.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서 저기서 이렇게 돌아서 이제 절로 내려가는 코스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갈림길인데, 네, 그래서 이제 중봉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제가 올라왔던 너와나 목장으로 더 빨리 갈 수 있는데요. 바로 여기 밑으로 내려간 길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근데 그쪽으로 어차피 저걸 보러 왔으니까 중봉 쪽으로 가야 돼요. 0.3km 남았네. 오, 깜짝이야. 이거 보여요, 이거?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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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발밑에 뭐가 스르르 지나가는 거야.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기입니다. 중봉. 와, 중봉까지 올라왔는데도 이렇게 힘드네. 와, 915m네요. 저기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지금 지도를 보니까 저기가 서석대, 저 뒤쪽이 입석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저 뒤쪽에 있어요. 여길 따라 쭉 가가지고 이렇게 가지 않고 중간에 샛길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쪽 길 따라 가지 않고 쭉 절로 올라갑니다. 능선 따라서 이렇게.
저게 이제 마지막, 저한테는 마지막 깔딱고개가 되겠네요. 그리고 저 봉우리가 무등산 지왕봉이라고 해서 제일 높은 봉우리 같고, 저쪽이 북봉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무등산이에요. 여기 요 밑에 제일 낮은 데부터 시작해서 저 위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갈림길까지가 해발이 200m 차이 나더라고요. 아까 제가 저쪽 중머리재에서 지금 이 중봉까지, 중머리재가 600m였거든요. 여기 중봉이 915m니까 315m 올라왔어요. 여기서 저까지 올라가는 것도 200m니까 만만하지 않습니다. 지금 중봉 올라오는데 정말 죽을 똥 살똥 올라왔는데 저까지 올라가는 것도 꽤 지금 만만하지 않아요. 정말 죽기 살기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는 저게 풍경이 예쁘더라고. 그래서 제가 코스를 일로 잡았거든요. 저쪽에서 일로 돌아오면 저걸 등지고 계속 걸어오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코스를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잡았는데 코스는 잘 잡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너무 힘드네 진짜로. 네, 중머리재 1.4km, 입석대 1.2km. 서석대를 먼저 가고 입석대를 그 다음에 갑니다. 입석대는 내리막길이니까 괜찮을 거예요. 근데 여기 임도가 엄청나게 크네. 여기 차가 막 올라오는 곳인 것 같은데 오토바이는 올라올 수 없는 데겠지? 그렇다고 생각해야지. 오토바이가 올라올 수 있는 곳이었으면 너무 속이 쓰릴 것 같아요. 0.2km 왔네. 안전쉼터가 있네요. 조금만 쉬었다 가야겠다. 다 왔나? 이거 주상절리가 보이네요, 이제. 좀 쉴까? 아직 다 온 게 아니구나. 아직 0.2km 남았네요. 근데 좀 신기하긴 하다. 이렇게 산꼭대기에 주상절리가 있으니까 좀 신기하긴 하네요.
아, 0.2km 남았다. 아, 오늘 날씨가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별로다. 이게 아까 밑에서 본 건데 여기가 서석대가 아닌가 봐요. 0.2km 더 가야 된다는 거 보니까. 이것도 충분히 멋진데 쉬지 않고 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아, 서석대 무등산 정상. 여기가 정상이라고? 아, 저기가 정상이죠. 아까 저 밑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거기에요. 저기가 무등산 정상. 그 너머에 보이던 게 뭐 북봉인가 그렇고, 저기 저수지 되게 그냥 날씨가 뿌얘가지고 잘 안 보인다. 아, 오늘 산행의 제일 높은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아이고, 죽을 똥 살똥 맞다 진짜. 여기가 이제 서석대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아유, 저렇게 애들도 많이 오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든 것일까? 저긴데 안 보여 지금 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아, 날씨가 맑았으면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산에 굴곡들이 되게 멋있네. 그죠? 서석대. 저기 풍차들이 있구나. 네. 자, 이제 쭉 내리막길이니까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아, 무등산 정복. 뭐 꼭대기까지는 안 올라갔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정복했다 합시다. 내 체력으로 여기까지 올라오기 대단합니다. 자, 이 길 따라 쭉 내려가면 저쪽이 입석대인 것 같은데, 아이고, 이러다가 헷가닥 자빠진대. 지금 다리가 풀려가지고 하산길 조심해야 돼.
저기를 백마능선이라고 하나 봐요. 요 앞에 여기 백마의 잔등 모양을 하고 백마의 잔등 모양, 백마의 잔등 모양이라고 저게? 아, 요게 잔등 모양이라고. 그래서 백마능선이라고. 아이고. 여기가 뭐 갈대가 많이 피고 이런다고 하네요. 예. 다리 후달거려. 아, 이거 되게 멋있다. 지 혼자 팍 서 있는 거. 그죠? 아, 여기가 입석대구나. 1017m. 이야, 오, 멋진데. 그죠? 멋지네. 아, 우리나라에 이런 산이 있단 말이야. 그것도 대도시 바로 가까운 곳에. 전망대가 있네. 전망대를 한번 올라가 봅시다. 여기가 그 무등산 주상절리라고 치면 나오는 사진이 여기서 찍은 사진들인가 보다. 그러네. 야, 이 녀석 참 신기하다. 저 혼자 이거 언젠가 넘어져 가겠죠? 태풍 한번 불면 넘어질 것 같은데. <laughs> 멋있네. 여기 나름 비경이네, 비경. 이 정도면. 자, 무등산 입석대입니다. 좋네요. 아휴, 힘들었지만 잘 온 것 같네. 와, 근데 진짜 왜 이렇게 힘들지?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여기는 장불재라는 곳입니다. 여기서 산행을 시작하는 건가? 왠지 저 차량들이 일반 차량들인 것 같은 이 이상한 느낌은 뭐지?
이까지 차가 올라올 수 있고 여기서 시작하는 거였으면 그냥 저까지 금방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왠지 이까지 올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 그래서 무등산을 등산하시는 분들은 저기 증심사라는 곳에서 많이 올라오시는 것 같은데, 저는 이쪽 화순 쪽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 KBS 통신소 옆에 보면 이렇게 길이 있어요. 길이 없는 것 같은데 길이 있네요. 여길 따라 내려가면 아까 너와나 목장 쪽으로 가게 됩니다. 네, 여길 따라 가면 1.6km 이쪽 길 따라 가면 됩니다. 이제 뭔가 지금 기분상 끝없이 내려가는 것 같아요. 지금 다리가 완전 풀려가지고 와, 미치겠어 지금. 거의 제정신이 아니에요. 눈물 날 것 같아요. 여기가 끝인가 봐요. 근데 내가 오토바이 주차해 놓은 데가 어딘지 모르겠네. 아이고 아이고, 죽을 뻔했다. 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게 내리막길이 진짜 위험해요. 특히 이렇게 비포장 가파른 내리막길이 오토바이한테는 최악입니다. 밑으로 쭉쭉 미끄러지거든요. 그래서 진짜 조심해서 내려가야 돼요.